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피아노 건반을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피아노 건반 연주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아노 건반은 1은 도, 2는 레, 3은 미, 4는 파, 5는 솔, 6은 라, 7은 시, 8은 높은 도로 코딩하였습니다. 지금부터 피아노 건반 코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에 필요한 오브젝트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오브젝트 추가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 오브젝트 추가하기 화면에서 1, 2의 순서로 피아노 배경을 클릭해줍니다. 이어서 1, 2의 순서로 피아노 건반 오브젝트를 클릭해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제 조금 전 선택했던 오브젝트들이 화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피아노 건반 오브젝트에 도레미파솔라시 높은 도 소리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시작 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건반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의 소리를 추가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소리 탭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소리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 소리 추가하기 화면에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높은 도를 순서대로 클릭해주고 추가 버튼을 클릭해주면 빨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높은 도 소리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블록 탭을 클릭해서 블록 코딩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이어서 피아노 건반 오브젝트를 7번 복제해서 총 8개의 피아노 건반 오브젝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노 건반 부분에서 우클릭을 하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복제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피아노 건반 1 오브젝트가 복제됩니다. 다시 피아노 건반 1 부분에서 우클릭을 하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복제를 클릭해줍니다. 피아노 건반 2 오브젝트가 복제됩니다. 피아노 건반 2 부분에서 우클릭을 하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복제를 클릭해줍니다. 피아노 건반 3 오브젝트가 복제됩니다. 피아노 건반 3 부분에서 우클릭을 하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복제를 클릭해줍니다. 피아노 건반 4 오브젝트가 복제됩니다. 피아노 건반 4 부분에서 우클릭을 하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복제를 클릭해줍니다. 피아노 건반 5 오브젝트가 복제됩니다. 피아노 건반 5 부분에서 우클릭을 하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복제를 클릭해줍니다. 피아노 건반 6 오브젝트가 복제됩니다. 피아노 건반 6 부분에서 우클릭을 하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복제를 클릭해줍니다. 피아노 건반 7 오브젝트가 복제됩니다. 복제한 피아노 건반 오브젝트들의 이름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높은 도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건반 오브젝트의 이름을 도로 바꾸어 입력해줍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건반 1 오브젝트의 이름을 레로 바꾸어 입력해줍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건반 2 오브젝트의 이름을 미로 바꾸어 입력해줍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건반 3 오브젝트의 이름을 파로 바꾸어 입력해줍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건반 4 오브젝트의 이름을 솔로 바꾸어 입력해줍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건반 5 오브젝트의 이름을 라로 바꿔 입력해줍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건반 6 오브젝트의 이름을 시로 바꿔 입력해줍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피아노 건반 7 오브젝트 이름을 높은 도로 바꿔 입력해줍니다. 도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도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마이너스 215를, Y는 0 자리에 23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피아노 건반 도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시작 메뉴에서 Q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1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1키를 눌렀을 때로 바뀌게 됩니다. 소리 메뉴에서 소리 피아노 04도 재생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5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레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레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마이너스 181.6을, Y는 0 자리에 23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피아노 건반 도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건반 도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건반 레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피아노 건반 레 모양으로 바꾸기로 바뀌게 됩니다. 시작 메뉴에서 Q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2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2키를 눌렀을 때로 바뀌게 됩니다. 소리 메뉴에서 소리 피아노 04도 재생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04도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05 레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소리 피아노 05 레 재생하기로 바뀌게 됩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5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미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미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마이너스 149.1을, Y는 0 자리에 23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피아노 건반 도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건반 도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건반 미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피아노 건반 미 모양으로 바꾸기로 바뀌게 됩니다.
시작 메뉴에서 Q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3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3키를 눌렀을 때로 바뀌게 됩니다. 소리 메뉴에서 소리 피아노 04도 재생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04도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06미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소리 피아노 06미 재생하기로 바뀌게 됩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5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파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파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마이너스 115.3을, Y는 0 자리에 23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피아노 건반 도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건반 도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건반 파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피아노 건반 파 모양으로 바꾸기로 바뀌게 됩니다. 시작 메뉴에서 Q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Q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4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4키를 눌렀을 때로 바뀌게 됩니다. 소리 메뉴에서 소리 피아노 04도 재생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04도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07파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소리 피아노 07파 재생하기로 바뀌게 됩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자리에 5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솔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솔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마이너스 82.4를, Y는 0 자리에 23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피아노 건반 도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건반 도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건반 솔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피아노 건반 솔 모양으로 바꾸기로 바뀌게 됩니다. 시작 메뉴에서 Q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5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5키를 눌렀을 때로 바뀌게 됩니다. 소리 메뉴에서 소리 피아노 04도 재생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04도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08솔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소리 피아노 08솔 재생하기로 바뀌게 됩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자리에 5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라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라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마이너스 50.5를, Y는 0 자리에 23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피아노 건반 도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건반 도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건반 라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피아노 건반 라 모양으로 바꾸기로 바뀌게 됩니다. 시작 메뉴에서 Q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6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6키를 눌렀을 때로 바뀌게 됩니다. 소리 메뉴에서 소리 피아노 04도 재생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04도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09 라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소리 피아노 09 라 재생하기로 바뀌게 됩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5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C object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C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마이너스 17을, Y는 0 자리에 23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피아노 건반 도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건반 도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건반 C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피아노 건반 C 모양으로 바꾸기로 바뀌게 됩니다. 시작 메뉴에서 Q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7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7키를 눌렀을 때로 바뀌게 됩니다. 소리 메뉴에서 소리 피아노 04도 재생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04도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10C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소리 피아노 10C 재생하기로 바뀌게 됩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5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높은 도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높은 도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0, Y는 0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X는 0 자리에 15.7을, Y는 0 자리에 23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피아노 건반 도 모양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시작 메뉴에서 Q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Q 옆 작은 역사각형을 누르고 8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8키를 눌렀을 때로 바뀌게 됩니다.
소리 메뉴에서 소리 피아노 04도 재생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04도 옆 작은 역삼각형을 누르고 피아노 11 높은 도를 클릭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소리 피아노 11 높은 도 재생하기로 바뀌게 됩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10 자리에 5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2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2초 자리에 0.1을 입력해줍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효과 모두 지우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피아노 건반 코딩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코딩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피아노 건반 코딩이 정확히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반복하여 피아노 건반 코딩을 정확히 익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